2022년 5월 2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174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10장 24절과 25절 상반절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아멘. 제자된 자의 mindset, 제자된 자의 mindset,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건강한 아기는 반드시 몸이 자라고 지혜도 자라서 어른이 됩니다. 어른이 되기 전에 성장이 멈추는 경우는 어딘가 병이 들었을 때뿐입니다. 동양에선 스승에 대한 최고의 보답은 스승보다 더 높은 수준에 이르는 것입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에도 스승 앞에선 언제나 낮고 겸손한 마음을 잃지 말아야 하는 것은 물론입니다. 최근 종료된 영국 프리미어리그 2021-22 시즌에서 득점왕에 오른 손흥민 선수는 그의 아버지로부터 축구를 배웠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의 축구 선수로서의 실력은 분명 그 아버지의 실력을 넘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손 선수는 아버지의 말씀에 절대 순종합니다. 이것이 제자의 그리고 또 자식의 바른 자세입니다. 반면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이란 팀의 음바페 선수는 현재 기량은 대단히 뛰어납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팀의 경영진에서는 그 선수가 그 팀에 잔류하는 조건으로 감독과 선수의 영입과 퇴출에 개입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들으면서 오래지 않아서 그 선수는 무너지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감독을 갈아치울 수 있고 내 맘에 안 드는 동료 선수를 내가 방출시킬 수 있다면 그 선수가 정말 죽어라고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까? 안 하죠. 아마 음바페 선수는 1, 2년 안에 굉장히 기량이 퇴조할 것입니다. 배우는 사람은 언제나 겸손해야만 합니다. 교만해지는 순간 패망의 길에 들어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에서는 가르치는 자, 목사에 대해서 겸손하지 않은 마음의 셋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걱정스럽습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영원토록 영원토록 주님 앞에서 겸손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사람들 앞에서 온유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의 태도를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